최근 행자부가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대형 공공시설에 대한 관리 운영 실태를 일반에 공개하도록 지시했습니다. 확인 결과 진주 종합경기장과 진주실내체육관, 청동기 문화박물관 등 세 곳이 대표적인 예산 낭비 사례로 지목됐는데요.
이른바 예산 먹는 애물단지인 셈인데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김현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이천십 년 유월 삼십일 준공된 진주종합경기장. 무려 천팔백오억 원의